大家好,我叫尤丽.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혼을 뛰게 하는 중국어 강사 유리쌤입니다. 자, 오늘도요. 영화와 관련된 한국어 이것만이라도 기억하자 다섯 문장 가지고 왔습니다. 같이 한번 연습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 당신은요, 헐리우드 영화를 좋아하나요? 라는 표현이래요. 자, 우리 헐리우드 영화 공부했어요. 어떻게 말한다? 好莱坞电影,好莱坞电影이라고 할리우드 영화 이야기할 수 있대요. 자, 그럼 좋아하다 동사 쓰면 되겠네요. 你喜欢看好莱坞电影吗？你喜欢看好莱坞电影吗? 자, 성조 변화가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어서요. 한어병음이 보이지 않으면 약간 헷갈릴 거예요. 같이 한번 삼성, 삼성, 이성, 삼성 변화 주고요. 삼성 다음에 이성, 반삼성 처리. 电影吗. 자, 삼성 다음에 경성, 반삼성 처리할게요. 같이 한번 你喜欢看好莱坞电影吗? 당신 할리우드 영화 좋아하시나요? 你喜欢看好莱坞电影吗? 라고 물어보고 있네요. 자, 그래서 중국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 우리 그래서 인과관계에 그렇죠. 所以 쓰기로 했죠. 같이 한번 所以喜欢看中国电影.所以喜欢看中国电影. 그래서 중국 영화 보는 거 좋아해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자, 우리 성조 볼게요. 所以 그래서요. 喜欢看. 자, 우리 삼성, 삼성, 삼성 여러 개 나오면 의미가 통하는 것끼리 먼저 뭉쳐준대요. 자, 자연스럽게요. 그래서로 나뉜 거죠. 所以 그래서요. 喜欢看. 자, 喜欢 묶어서 반삼성 경성 처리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中国电影 중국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같이 한번 所以喜欢看中国电影.所以喜欢看中国电影이라는 표현 잊지 마세요. 자, 그는요, 중국에서 매우 인기 있는 배우래요. 자, 우리 인기 있다 여러 가지 표현 배웠어요. 뭐가 있었다? 受欢迎. 자, 受 받다, 欢迎, 환영. 즉, 환영을 받다, 인기 있다라는 표현. 자, 혹은요, 홍, 핫하다, 빨갛다의 표현으로 우리 사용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는요, 受欢迎 쓸게요. 他是在中国很受欢迎的演员。他是在中国很受欢迎的演员. 자, 그는요, 중국에서 매우 인기 있는 배우예요. 라는 표현이었죠. 자, 우리 성조 보면서 반삼성 처리 계속 해주면서 넘어갈게요. 他是在中国很受欢迎的演员. 다시 한번 他是在中国很受欢迎的演员 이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네 번째 문장은요. 듣자하니 한국 로맨스 영화가 재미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우리 듣자하니라는 표현 听说,听说. 자, 재미있다. 意思의 여러 가지 표현으로 공부했죠? 有意思,有意思였습니다. 자, 听说韩国的言情片很有意思。听说韩国的言情片挺有意思。 자, 우리 성조 보면서 반삼성 처리하면서 넘어갈게요. 听说韩国的言情片很有意思. 이성, 삼성 변화도 있어요. 听说韩国的言情片很有意思까지였습니다. 자, 마지막 추천해줘서 고마워요 라는 표현. 우리 추천하다 발음 推荐이라고 했죠? 원래는 T U E I인데 우리 표기할 때는 U I라고 간다는 거 잊지 마세요. 谢谢你的推荐. 다시 한번 谢谢你的推荐. 우리 한어병음 볼게요. 谢谢你的推荐. 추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이었네요. 자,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 영화 보기와 관련된 내용들 공부해 봤는데요. 자, 중요한 문장들 다 살펴봤으니까요. 꼭 이 다섯 문장만이라도 입에 달달달달 말하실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해 주셔야 돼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바이.